작년 지스타에서 프로젝트 BSS라는 명칭으로 세상에 소개됐던 게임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번에 NC에 처음 초대받게 되면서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갔던 건 팩트였습니다. 항간에 풀린 소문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open world RPG인 명조, 원신, 젤다 이런 like 형식의 게임이라고만 유추할 수 있는 영상들 뿐이어서 직접 플레이해보지 않고는 걱정이 앞섰었죠. 이렇게 처음 호연을 플레이하면 어떤 한 악역에 의해 주인공의 문파가 몰락하는 과정이 나오게 됩니다. 튜토리얼 이후 과업이 주어지게 되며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 첫 느낌은 기존 NC 게임들의 느낌과는 많이 다른 캐주얼함을 보여주고 있어서 확실히 가벼운 느낌으로 플레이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수집형 RPG다 보니 확실히 보여주는 주변 등장인물들이 많았고 초반에 1번에 놓인 주인공 얼굴 일러스트를 보고 번호를 누르면 교체되는 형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대표 캐릭터를 메인 화면에 두고 다른 주연 캐릭터들이 스킬로 보조해주는 형식이었죠. 그리고 생각보다 스킬이 많지 않았는데요. 기존 다른 게임은 일반 스킬과 궁극기로 나뉘게 되지만 호연은 다른 캐릭터의 액티브 스킬을 활성화시켜 메인 캐릭터를 보조하는 형식이어서 확실히 인터페이스 조작이 간단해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인터페이스 부분에서는 모바일과 PC를 동시에 플레이해보았지만 우선 PC를 예로 든다면 스태미너가 없는 대신 대시를 두 번 사용할 시 충전되는 시간이 필요로 했습니다. F키를 눌러 화면 중앙에 보고 있는 적에게 공격을 시도할 수가 있었고 탭키를 눌러 다른 적을 타겟팅할 수도 있었는데요. 초반에는 필요성을 못 느꼈지만 후반 갈수록 어그로 끌리는 일반 몹이 많아짐에 따라서 체력이 금세 깎여 탭키와 대시의 필요성이 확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Q키가 정말 맞는 키예요. 퀘스트 진행부터 몹 사냥이라든가 전부 다 할 수 있는 만능 키이기 때문에 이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하는 내내 생각보다 어려움은 없었지만 네임드 몬스터와 필드 보스를 잡을 때는 필수로 작용하는 요소라서 이 컨트롤적인 요소가 탭키와 대시에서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스토리 진행하면서 네임드 몬스터와 조우했을 때 붉은색 게이지의 차단 불가 스킬과 주황색 게이지의 차단 가능 스킬을 처음 보게 됐는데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차단기에 익숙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튜토리얼 단계의 네임드 몬스터라 그런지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가챠 시스템인데 여기서 걱정을 조금 내려놓았던 것은 기존의 게임보다는 확실히 차별화된 점을 느꼈던 건 완성형으로도 캐릭터를 뽑을 수 있지만 이 하트 모양의 보석의 호감도라는 시스템으로 100게이지를 채우게 되면 캐릭터를 픽업해올 수 있는 형식인지라 확실히 천장이 낮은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상시 픽업도 속성을 선택해서 확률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도 무소과금 유저를 배려한 것이 느껴졌습니다. 상시 픽업 말고도 한정 픽업으로만 획득 가능한 특수영웅도 존재했으며 무과금 유저들도 가져올 수 있게끔 골드로도 픽업할 수 있는 코너가 따로 있었습니다. 아, 이건 좀 감동이네요.
2장 초반부터는 다양한 임무가 추가됐는데 1장 초반에 진행하며 등장했던 홍비라는 인물을 지키는 임무, 경비병들을 피해 침입하는 임무 등 오토 퀘스트만으로 클리어할 수 없는 임무들이 있었고, 확실히 2장의 네임드 몬스터는 스킬이 다채로워 협력기를 활용해 몬스터의 스킬을 차단하거나 차단 불가 스킬을 피하면서 MMO에서 느낄 수 있는 액션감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호록이라는 시스템은 각 등장인물의 스토리를 알아보며 보상을 받는 요소였는데 아까 구했던 홍비의 스토리를 간략하게 풀어주는 내용인 것 같았고 이러한 방식에 익숙한 유저라면 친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추가로 2장을 클리어하니까 1일차 미션 all clear 상태가 되며 특수 영웅을 소환할 수 있게 되었고 딱 봐도 세 보여서 이렇게 대표 캐릭터에 앉혀주니까 좋구먼. 예. 전투력이 팀원보다 훨씬 높아진다는 점에 있어서 애정캐와 성능캐는 꼭 리더로 놓아야 한다는 것도 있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망자의 숲에서 진행이 됐는데 이 구간부터는 캐릭터 레벨업이 되지 않으면 딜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서 leveling이 필수적으로 따라와야 했는데 여기서 호연의 배려가 느껴졌던 건 기존 캐릭터의 leveling을 그대로 전수할 수 있는 이런 유저 친화적인 모습에 좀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수호령 소환이 해금되었는데 좌측 상단에 따라다니며 좌측에 나열되어 있는 패시브 버프를 주는 영묘가 있었고 필드 무공과 전술 무공으로 다니며 수호령의 등급에 따라 능력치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집형 RPG의 모습답게 이렇게 승급 시스템도 존재했습니다. 원거리 특수영웅을 사용해보고 싶어서 한정 픽업인 련을 뽑아왔는데 코스튬 시스템이 있어서 추후에 여러가지가 추가될 걸로 보였습니다. 확실히 여캐가 이쁘긴 하네. 근데 원거리 범위기 액티브 형식이다 보니까 망자의 숲 구간에서는 여러 몹이 한꺼번에 어그로 끌리는 경우가 있어서 대표 캐릭터로 사용하기에는 불편하지만 다른 콘텐츠로 활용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추가로 근접 캐릭터에 비해 대시도 늦게 차오르는 편이어서 좀 더 편하게 플레이하려면 근접 1인 타겟팅 캐릭터를 대표로 두는 것이 훨씬 플레이하는 데 원활했습니다. 챕터를 어느 정도 클리어하다 보면 처음 호연문을 몰락시킨 이천서가 등장하지만 최종 보스인 관계로 주인공 파티가 빠르게 패배하게 되고 심상수련을 통해 전술 전투로 강해진다는 스토리가 전개가 되는데 여기서 턴제 전투 방식이 도입되면서 보상을 획득하게 됩니다. 확실한 점은 턴제 게임이 호불호가 갈리는 장르다 보니까 아마 호연을 접하게 된다면 MMORPG에서 턴제 전투를 처음으로 해본다는 신기함이 있었습니다. 좋았던 점은 내가 쓰는 캐릭터들의 스킬 모션을 제대로 볼 기회가 생겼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상수련을 켜둔 상태에서 필드에서 전투가 가능하고 반대로 심상수련을 하는 상태로 필드 오토 퀘스트를 할 수 있어서 스위칭 시스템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들어간 것도 좀 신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스 레이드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네임드 보스, 필드 보스, 이 던전 보스 세 가지로 난이도 체감상 이 순서대로 좀 어려웠던 것 같고, 기존 스토리 진행하며 잡았던 네임드와는 다르게 즉사 패턴이 추가되고 특정 범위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아서 난이도 있는 조작감이 확실히 재밌었고, 그리고 여러 명이서 필드에 생성된 보스를 잡을 땐 시점이 넓게 퍼지는 장점과 내 딜량을 체크해서 기여도를 확인할 수 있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명의 유저가 협력기를 특정 횟수를 채워서 보스의 스킬을 차단하는 방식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50레벨 계정을 사용해서 던전 보스를 돌아봤는데 앞에 있던 보스 패턴과 다르게 특정 유저가 움직이지 못할 때 팀원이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서 협력 시스템도 필수로 가져가야 했고, 대시를 활용한 흘리기 숙련도를 딱 올리기에 좋은 환경이 마련돼 있어서 컨트롤적인 요소가 제일 재밌었던 구간이었습니다. 여기서도 완성지 아이템이 떴는데 오늘은 다 썼다. 네, 무튼 원소를 활용해 약점을 파악한다던가 등등 시스템적인 요소가 더욱 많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 기존 MMORPG에 비해 다른 모습이 상당히 매력이 많은 게임이 분명했고, 오픈 월드와는 다른 게임인지라 출시 이후 유저들의 반응이 제일 궁금했는데요. 제가 플레이해본 호연은 게임은 캐주얼하게 나왔지만 확실히 10대와 20대 초반 연령층을 타겟팅했다기보다도 그 이상의 연령층이 편히 모바일로도 즐기기 쉬운 게임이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완성도 있어서 재밌게 즐겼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정보도 충족했다면 더욱 좋겠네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리뷰 깔쌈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염.